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 한 대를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국내에서 정말 이 브랜드 하면은 진짜 다들 알아주는 브랜드죠. 벤츠 중에서도 이 가성비 면에서 그 다음에 효율성 면에서 끝내주는 모델이죠. 바로 C클래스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륜구동에 그 다음에 최고급 트림인 Exclusive 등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차량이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그 다음에 가격 면에서도 정말 메리트 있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특별하게 판매하는 금액 바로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진짜 전국 매물 비교하신다 하더라도 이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스펙도 완벽합니다. 한번 설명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정말 짧죠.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일 인 신조 C클래스 씨 이이공 디 포매틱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벤츠의 그 감성과 그 다음에 효율성 면에서까지 좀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또 사륜구동의 디젤 차량입니다. 유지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거기에 안전성까지 확보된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단 앞면부를 봤을 때 일반 C클래스가 아니죠. 이 차량 같은 경우 C클래스, 거기에 또 Exclusive 등급인 만큼 첫 번째로 보이는 건 이 그릴과 그 다음에 위로 올라와 있는 이 엠블럼입니다. 네, C클래스에도 이렇게 솟아나 있는 엠블럼과 그 다음에 정말 럭셔리한 그릴까지, 그 다음에 또 라이트 보시면 또 엘이디 high performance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알엘 라이트까지 정말 영롱하게 잘 뻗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라이트들 다 엘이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쁩니다. 정말 이쁘고 밤에 달리실 때도 정말 시인성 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위로 올라오시면 이쪽에 본네트 상태 돌빵 하나 없습니다. 정말 완벽합니다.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또 옆에 보시면은 또 Exclusive 등급답게 휠도 지금 십칠 인치 휠이 아니라 십팔 인치 휠로 들어가 있어요. 진짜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짱짱하고요. 타이어 새 거예요. 그냥 새 거예요. 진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컨디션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은 문콕 기스 전혀 없습니다. 진짜 전 차주의 병적 관리가 느껴지는 거고요. 한 분이서 지금까지 관리하시면서 정말 짧은 주행거리와 관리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지금 틴팅 상태도 전반적으로 짙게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 뒤에 타이어 뭐 동일합니다. 이 차량은요 진짜 휠 기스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 지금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돼요. 요런 라이트 부분 정말 엘이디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영롱하면서 정말 세련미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엠블럼 보시면 포매틱 씨 이이공 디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공인연비만 거의 십오 킬로미터 나오는, 예, 합리적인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속도로 달리시면 십팔 킬로미터, 십구 킬로미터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정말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유지비를 충분히 아낄 수 있는 디젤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거기에 또 안전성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장점까지 꽉 차 있는 모델이고요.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트렁크, 지금 트렁크 열었을 때 일단 트렁크 공간성 지금 안쪽으로 상당히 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로로도 충분히 뚫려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여기다가 골프를 실는다 하더라도 한 개, 두 개 정도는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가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뒷자리 이 열 시트 폴딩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후방 옵션으로 바라보시게 되면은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진짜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또 제가 이 다크 그레이 색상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 다음에 관리하기도 정말 편한 색상이고, 그 다음에 지금 펄감이요, 아, 끝내줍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진짜 직접 오셔서 보시면 진짜 신차예요. 신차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동일하게 휠기스 전혀 없고요. 이쪽 앞 휠도 동일하게 휠기스 전혀 없이, 그 다음에 소모품 면에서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정말 완벽한 컨디션. 이제 실내 들어가서 또 벤츠하면 실내를 또 빼놓을 수 없죠. 정말 이쁜 실내 컨디션 옵션 살펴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아봤는데요. 일단 들어왔을 때 신차급 컨디션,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에서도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인 만큼 정말 연비 효율성 좋고, 그 다음에 어, 유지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인데요. 정말 압도적인 ambient light가 정말 신의 한 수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ambient light 쭉 들어가 있고, 또 도어 쪽에 보시면 도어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이거는 정말 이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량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첫 번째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거기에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우드 그레인도 정말 좀 다크하게 어, 무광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것도 확실히 되게 럭셔리한 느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로 넘어갈게요. 블랙베리 옛날 핸드폰이 생각이 났는데, 블랙베리에 들어가는 이 터치 패드 진짜 한번 사용하면은 여기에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로 편한 버튼감인데 이런 것도 상당히 잘 들어가 있고요. 버튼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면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 볼륨 버튼, 그 다음에 즐겨찾기 버튼과 홈 버튼, 그 다음에 뒤로 팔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은 홈 버튼부터 시작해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런 거 봤을 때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또 뒤쪽에 보시면은 또 pedal shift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 있거든요. 확실히 조금 스포티한 감과 그 다음에 벤츠하면 또 이 column shift를 빼놓을 수 없는데 column shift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는 필수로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중간에 클러스터 보시면은 키로수도 보이시죠? 사만 사천이백이십구 킬로미터, 정말 짧은 키로수 자랑하고 있고, 여기서도 뭔가 이 보조장치, 서비스, 트립, 내비게이션, 라디오 다양한 걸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편의성도 상당히 좋게 잘 되어 있고요. 옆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옆에 또 정말 십 점 이오 인치의 정말 와이드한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창이 딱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거기에 후방으로 이렇게 기어를 바꿨을 때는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 센서도 이렇게 그래픽으로 나오는데, 지금 화질 보시면 화질 너무 좋지 않나요? 네, 정말 화질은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한 개 딱 이렇게 올라가면은 광각 카메라까지, 네, 후방 광각 카메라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런 편의성, 아, 정말 끝내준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은 이 정말 고풍스럽고 고급스러운 무광의 우드 그레인, 하, 좋습니다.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오면 송풍구도 벤츠의 조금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이렇게 동그란 송풍구도 세 개 잘 나열되어 있고요. 아래로 보시면은 이제 공조 시스템 기능들 전체로 들어가 있는데요. 시원하다 못해 춥습니다. 정말 컨디션 너무 좋고요. 거기에 또 지금 냉매 상태, 그 다음에 냄새까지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공조 시스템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정말 간결하게 퀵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것도 정말 간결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싹 열면은 되게 고급스럽게 열리고요. 그 다음에 컵홀더와 그 다음에 유에스비 잭 한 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추가적인 수납 공간인데 여기에 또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옵션까지 꽉 차 있는 모델이고요. 터치패드도 다 됩니다. 그런 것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이 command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 드라이빙 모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어, 파킹 어시스트 버튼, 그 다음에 카메라 버튼, stop and go 버튼까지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썬루프 없으면 아쉽죠. 정말 아쉬운데 정말 와이드하게 정말 넓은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 지금 작동 상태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그냥 신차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완벽한 컨디션, 완벽한 옵션까지 빵빵히 들어가 있는 C클래스 차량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한번 앉아볼게요. 네, 이제 이 열 시트로 왔습니다. 이 열에 한번 앉았는데요. 일단 뭐 컨디션 그냥 신차예요. 진짜 이 차량은 뒷자리 사용한 흔적이 없습니다.
아무도 안 태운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매트 컨디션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지금 시트 컨디션 그냥 완벽하고요. 그 다음에 공간성 면에서도 지금 넉넉합니다. 제가 앞자리 공간을 제가 앉는 시트 포지션을 맞춰놨는데 주먹 한 개가 더 들어가요. 주먹 한 개가 더 들어가고 머리 공간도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정말 뒷자리 공간성도 정말 넉넉하고요. 뒷자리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 고급스러운 느낌, 예, 이 라이트에서 느껴지는 이 좀 감성적인 모습, 네, 그런 것까지 뒷자리에서 느낄 수 있고요. 진짜 신차급 컨디션이 이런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시운전 해보면서 파워풀한 출력까지 한번 밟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시운전하러 이렇게 나왔는데요. 일단 디젤 차량이지만 정말 정숙하고요. 토크발도 상당히 괜찮거든요. 지금 사십 점 팔 토크 이렇게 나오는데 그 토크발도 출력발도 한번 내볼게요. 어, 터져줍니다. 어. 어, 쭉 터져지는 토크발까지 느낄 수 있어서 확실히 디젤 차량다운 면목을 보여주고 있고요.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쭉 달리다가 밟아보도록 할게요. 아, 차량의 밸런스가 흐트러지지 않아요. 그 정도로 정말 브레이크 잡았을 때도 안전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이 차량에 대한 성능 한번 설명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총평해 드릴게요. 시운전하면서 정말 이 부드러운 벤츠 디젤 엔진과 그 다음에 포매틱이 들어간 이 사륜구동, 이 안전성까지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벤츠 디젤 엔진답게 정말 박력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진짜 디젤 하면은 또 연비를 빼놓을 수 없는데 이 차량의 연비 효율성도 정말 끝내주죠. 지금 공인연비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실제로 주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고속도로에서 달리시게 되면은 팔십구 킬로미터 정도 나올 수 있는 정말 충분한 연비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유지 관리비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가격 설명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도 하나 없고요. 거기에 또 심지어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한 분이 관리했던 차량이고 거기에 올 양호 판정까지 가는 신차급의 C클래스 씨 이이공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는 금액 저렴하게 내놨습니다. 삼천오백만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국으로 봤을 때 진짜 시세 대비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예요. 이 기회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추가적으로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 없이 비대면으로 구매하시고 싶다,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요, 정말 다양한 차량들을 취급하고 있거든요. 국산차, 외제차, 에스유브이, 세단 다양하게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매물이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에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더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